자, 이번 장에는 Expression 언어, 보통 우리가 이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Expression 사용하는 내장 객체들, 그죠? 여러분 아는 내장 객체는 대표적인 게 request 뭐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이쪽에 포함되는 내용 중에 하나고요. 또 혹은 뭐 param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일종의 내장 객체가 되는데 이런 것들을 같이 보게 되겠습니다. Expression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로는 뭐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이거를 간결하게 표현하는 게 달러의 중괄호에다 뭔가 내용을 넣는 방식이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거를 Expression Language 이엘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ression 언어의 기본적인 문법인데요. Expression이라는 거는 보통 우리가 식, 식이라고 계속 나오고 있죠. 식을 지칭하는 거를 expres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달러의 age 플러스 일이라는 이 식은 밑으로 우리가 익히 하는 표현으로 표현하시면은 꺽쇠 퍼센트 equal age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식이라는 건 결국은 뭐가 되겠습니까? 식은 그 값을 의미하죠. 자, 그래서 expression은 식이라는 점 기억하시고 표현은 달러 중괄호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된 것들이 실제적인 코드에서는 어떻게 변형이 되느냐? Attribute라는 형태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잠깐 보시긴 했는데 request 점 set attribute age 값 십이라고 넣었었죠. 이렇게 되는 거를 뽑을 때는 request 점 get attribute 이렇게 뽑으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간결하게 표현하면 그냥 달러 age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엘식 달러의 중괄호는 attribute로 앞에는 get이 됐든 set이 됐든 보통 이렇게 찍으면 당연히 get이 되겠죠. get attribute로 해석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예, 정의와 우리가 그 이엘식 쓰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Expression Language를 해석하는 순서는 이렇게 일, 이, 삼, 사로 되어 있는데요. 페이지 첫 번째, 두 번째 request, 세 번째 세션, 네 번째 어플리케이션. 요 순서대로 찾아가는 어, 방식으로 처리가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코, JSP 코드 안에서 달러 age라고 쓰셨다면은 이 자체만 가지고는 컨테이너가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도대체 어디에 있는 값인지. 그래서 컨테이너는 찾습니다. 먼저 페이지라는 객체에 와서 찍어봐요. 있는지 없는지. 없으면 어디로 가요? 밑으로 갑니다. request로 가서 뒤집니다. 어, 있느냐 없느냐? 또 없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세션으로 갑니다. 세션 가서 다시 한번 찾아보고 없으면 다시 어디로? 어플리케이션으로 가서 찾아보는 겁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찾아서 어딘가 걸리면은 거기서 값을 출력을 하고 종료를 하게 되죠. 자, 그렇다면 각각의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페이지 같은 경우는 현재 화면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페이지라는 객체의 유효 범위는 현재 화면이에요. request는요, A라는 페이지에서 B라는 페이지로 넘어갈 때 뭔가 데이터를 보낼 수 있겠죠. 이 요청, 여기까지가 유효 범위가 되겠습니다. 세션은 우리가 앞에서 봤듯이 뭐 A 페이지, B 페이지, C 페이지, D 페이지 갈 때 이렇게 데이터를 계속해서 유지시킬 수 있잖아요. 요 범위가 세션의 범위가 되겠고요. 어플리케이션은 그냥 말 그대로 웹 컨테이너 전체, 그냥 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 전체에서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범위가 점점 아, 이렇게 되겠죠. 점점 범위가 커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Expression Language가 값을 해석하는 순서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실습을 통해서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rvlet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은요. Servlet 패키지는 현재 있는 패키지 쓰시고 클래스명은 my el 뭐 테스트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알엘은 단순하게 갈게요. 이엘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엘식을 데이터 전달 및 뭐 결과 확인 정도로 간단하게 쓰고요. Next. 자, 기본적인 거는 그냥 do get, do post 기본 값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ish에서 코드가 만들어졌고요. 뭐 정리할 거 정리하셔야겠죠. 자, 이제 do get에서 어떤 요청이 들어오면은 자, 일 요청이 들어온다. 자, 그럼 이 데이터를 어, 파라미터 추출한다. 삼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데이터를 추출된 데이터를 가공하여 가공하여 데이터를 추가한다. 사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최종 결과 화면에 데이터를 실어서 보낸다. 자, 요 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이 servlet을 요청하는 별도의 페이지가 필요하겠죠. 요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뭐 A라는 뭐에서 십, 십과 뭐 백을 보내가지고요. 두 개를 더합니다. 십 플러스 백 하면 몇이 되죠? 백십이 되겠죠. 이거를 처리하는 servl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덧셈 처리하는 servlet이다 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이 페이지를 요청할 때 값 두 개를 보내고 이거를 뽑아서 가공, 즉 더하기를 해서 결과값을 다시 추가해 가지고 최종 결과적으로 보내는 방식으로 이 EL 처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servlet을 요청할 수 있는 페이지 하나가 필요하겠죠. 요거는 제이에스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에스피에 EL, EL test 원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EL test 원에서 더하기 데이터 입력 창이라고 하고요. 자, fieldset으로 구간 정하고 폼 태그, 폼 태그에서 액션 값은 뭐가 되겠습니까? 유알엘이 자, servlet, servlet 밑에 뭐였죠? 이름이요? 이엘이 되겠죠? EL 이쪽으로 데이터를 보내겠습니다. 자, 이때 보내는 데이터는 input type text value를 그냥 테스트상 기본적으로 넣어볼게요. 십이라고요. 대신 name 값도 넣긴 넣어야겠죠. 넘 원. 자, 넘 투로 하고 기본값 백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전송을 하셔야겠죠. 더하기 요청이라고 써보도록 하고 submit로 가보겠습니다. 자, EL test 원 작성이 다 됐는데요. 한번 볼까요? EL test 원 했더니 이렇게 나왔네요. 십이라는 값과 백이라는 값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더하기 요청 누르면 이제 어디로 갈까요? Servlet으로 가겠죠? 자, 그럼 servlet으로 이제 왔다고 치고 여기서부터 작성하시면 되겠네요. 요청이 들어옵니다. 파라미터 추출하라고 했죠? string 넘 원은 어떻게 뽑으시면 되겠습니까? request get parameter. 자, 이름이 뭐였죠? 넘 원이었죠. 자, 하나 더 오죠? 이.
그래서 넘 원과 넘 투를 받았습니다. 추출합니다. 자, 이 번 상황 구현이 됐고요. 다음 추출한 데이터를 가공해서 데이터를 추가한다. 여기서 가공은 플러스라고 했습니다. 예, 플러스라고 표현을 해보죠. 자, 근데 문자를 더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이걸 숫자로 변경하셔야겠죠. 그래서 int 넘 원 뭐 v라고 써볼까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integer 점 그렇죠. parseInt 넘 원 하시고 넘 투 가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정수값으로 변환을 했으니 이제 더하기가 가능하겠네요. 넘 원 v에다가 넘 투 v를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sum이라는 결과값으로 지금 받았습니다. 자, 이거를 최종 화면을 통해서 실어 보낸다. 자, 저희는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실어 보낼 수 있는 건 뭐뭐가 있다 그랬습니까? 참고적으로 페이지, 그 다음에요 request, 그 다음에 session, 그 다음에 application 이렇게 있었죠. 현재 저희가 요청, 지금 요청을 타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바로 쓸 수 있는 게 request입니다. 자, request 점 등록하는 것은 set이에요. 그럼 set attribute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다가 sum이라는 이름에 sum이라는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데이터를 실어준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이제 이거를 결과를 최종 화면으로 보내겠다라고 했죠. 그럼 결과 화면이 필요하겠네요. 자, result라는 게 있었나요? 여기 이름에 result가 있었죠? 네, 그럼 el result라고 쓰겠습니다. el result 제이에스피라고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결과를 받을 거예요. 자, 결과를 받을 건데 일단 어떻게 servlet에서 두 개를 더해서 여기다 넣었잖아요. 그죠? 이거를 저쪽으로 보내야겠죠. 자, 제어권을 넘기는 페이지 뭐라 그랬습니까? 제어권 넘긴다? 그쵸. request dispatch라 그랬죠? 그래서 request get request dispatcher 하시고 여기 페이지는 못 쓰시면 돼요. el result 제이에스피라고 쓰시면 되겠죠. 이걸 통해서 나오는 페이지가 request dispatcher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dispatcher를 통해서 자, 여러분 지금 클래스가 새로 나왔는데 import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럼 단축키 Control Shift O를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import 할 게 뜨게 됩니다. 이거 눌러서 javax Servlet Request Dispatcher 선택하셔서 finish 하시면은 들어오시고 불이 꺼지죠. 예. 자, this 점 뭐였죠? forward죠. forward. 여기다 뭐 넣어주시면 돼요? request. 그 다음에 response. 그죠? 우리가 앞전에 제이에스피에서 해봤죠? Servlet 똑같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다 보내주는데 get parameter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forward를 통해서 set attribute가 추가 등록됐죠? 이 데이터로 추가로 갑니다. 자, 이걸 다 실어서 어디로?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찍어 보도록 할까요? 자, string num원은 어떻게? request get parameter. 자, 이게 가는 이유는 뭡니까? request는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request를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um은 어떻게 됩니까? sum. sum은 request get 자, get attribute죠. 그렇죠? attribute. 여기다 뭐 주셨어요? sum이라고 놨죠. 자, 이거는 이제 객체로 왔기 때문에 string으로 한번 닫아 볼게요. 일단 여기서 int 값으로 넣긴 했는데 한번 string으로 한번 받, 받아봤습니다. 이거 sum이라고 하고 자, 결과 찍어 보겠습니다. 꺽쇠 퍼센트는 num 원. 이게 expression 기본적인 방식이었죠. 이거 더하기 뭡니까? num투는 뭡니까? sum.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servlet을 새로 만들었으니까 저희가 할 거는 그렇죠. 재가동 하셔야겠죠. 재가동. 자, servlet 재가동해서 다시 올라왔고요. 다시 이제 페이지 요청을 했고 십, 백이죠. 더하기 요청하면 자, 어, 페이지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오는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My servlet 밑에 el, 그죠? My servlet 밑에 el, el은 예, 슬래시 엘까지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 dispatcher에서 el result, el result가 아닌데 위치가 조금 다르죠? 예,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은 슬래시 칠 밑에 칠 밑에 el result JSP 이쪽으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reload가 됐나요? 된 것 같군요. 다시 한번 새로 고치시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백 에러가 났네요. 자, 에러의 내용이 뭘까요? 한번 보시면은 자, integer casting, 그쵸? int로 보냈잖아요. 근데 한번 실험적으로 넣어봤는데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integer로 받으셔가지고 자, integer로 받으셔서 sum int int value라고 변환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새로 고치고요. 여기 reload가 됐나요? 음, servlet은 고칠 게 없네요. 자, 다시 한번 새로 고치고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잘 나오네요. 그죠? 자, 이제 이거를 expression으로 한번 바꿔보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달러 쓰시고, 아, param 쪽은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건 그대로 가시고 뒤에만, 여기만 바꾸겠습니다. 이 부분만 어떻게 달러 이렇게 하시고 아까 이름이 뭐였습니까? sum이었죠. sum. sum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우리는 아까 이렇게 써가지고 막 타입도 잡고 했어야 됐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새로 고쳐서 넣어보시면은요. 간단하게 나오죠? 자, 이렇게 이엘을 쓰시면은 장점이 뭡니까? 타입을, 아, 여기는 string, 아, int였네. 여기 string 맞춰야겠네. 이런 작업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알아서 맞춰주고요. 만약에 데이터가 없다. 없으면은 보통 이렇게 쓰시면 null pointer가 나오는데 그냥 빈 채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엘식의 장점은 그래서 따지고 보시면은 표현이 간결하고 데이터를 일일이 맞출 필요가 없고 null인 상황에서도 오류가 없다. 자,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이엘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forwarding을 통해서 데이터 전달해서 가는 부분 한번 이엘식으로 처리하는 부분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내장 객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Page scope, request scope, session scope, application scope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의 boundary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범위는 예, 내려갈수록 더 커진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현재 페이지 하면 아, 페이지 요청이 유효하다 request, 세션이 유효하다 세션, 전체다 application. 여기에 대해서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데이터 처리 방법은 map 계열입니다. map 계열은 어떻게 돼요? 키와 값의 구조로 저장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각각은 전부 다 attribute라는 이름으로 데이터가 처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get xx라고 썼지만 뭐 get 아니면 set이죠. get 아니면 set의 attribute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시는 게 기본적인 내장 객체가 되겠고요. 자, 다음은 이제 그 두 번째 이거 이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유용할 수 있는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장 객체 두 번째 이어서 보시면은 param, param value, header, header value, 쿠키, 쿠키는 뭐 익숙하시죠? 그 다음에 init param, 초기화 파라미터도 우리가 앞에서 다 해보셨죠? Page context, 환경 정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런 것들도 다 내장 객체로 제공이 됩니다. 환경 정보 하시면 기억하실 거 웹 점 엑스엠엘, 초기화 파라미터 우리가 servlet이나 제이에스피에서 초기화해서 구동했던 거 기억하시겠죠? 자, 쿠키, 클라이언트, 브라우저죠. 브라우저에 저장했던 데이터 기억하시죠? 예, 그것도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Header, header 하면 우리가 기억하실 거는 딴 건 둘째치고 user, 자, user agent라고 있습니다. User agent라는 값이 가장 중요한데 이걸 통해서 모바일인지 일반 PC 웹인지를 구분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를 들어가는데 폰에서 들어가면은 엠네이버로 가고 피씨로 가면은 따따따 네이버로 가죠. 이런 거 구분해 주는 게 바로 header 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param. 자, param 우리가 어떻게 뽑았어요? request get parameter로 뽑았죠. 자, 이거 그냥 단순하게 param점 이름만 쓰시면은 쉽게 뽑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되게 강점이기 때문에 이엘을 많이 쓰시기도 해요. 자, 그렇다면 이런 객체들과 아까 객체들 한번 사용을 하는 거를 실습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아까 작성한 el 점 result를 보시면은 request 점 get parameter를 일일이 뽑아가지고 결과를 치고 있었잖아요. 이거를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el result를 카피하셔가지고 result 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간결하게 갈 거니까 그냥 싹 지우시고, 자, 얘는 어차피 오른쪽 화면처럼 결과만 나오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servlet에서 dispatcher를 통해서 전달하실 때 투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result 투에서 한번 찍어 본다면은요. 자, el 표현식이니까 어떻게 달러 이렇게 치는 건 똑같아요. 근데 데이터가 전달된 거잖아요. 그거는 param. 이름이 뭐였습니까? 최초에 전달했던 이름이 넘 원이죠. request 점 get parameter는 param 넘 원으로 쓰시면 끝. 간단하죠?
두 번째 param num two로 하시면은 파라미터는 다 추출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결과는 뭐였습니까? 결과는 sum이죠. 자, 이렇게 하시면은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구동을 해볼까요? 자, 새로 고쳤고 숫자를 좀 바꿔볼까요? 뭐 구십구에 뭐 이상한 숫자 한번 넣어봤습니다. 더하기 요청하면은 어떻습니까? 정확히 잘 나오시죠? 그죠? 아까 같이 아까 이엘 result는 두 개를 찍었는데 여기는 하나만 찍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이엘을 쓰면은 이렇게 나오는 코드 라인을 이렇게 단 한 줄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효율적이다. 그죠? 자, 근데 이제 이엘을 가지고, 이엘을 가지고 이제 이거 가지고 다 제이에스피가 쉽게 될 거라 생각하면 약간 오산인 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죠? 이엘은 식을 대변한다 그랬어요. 식이라는 건 결국 뭡니까? 값입니다. 즉, 그래서 view를 표방할 때는 강력합니다. 근데 이제 연산을 들어갈 때는 이 자체만으로는 한계치가 있는 거죠. 그죠? 뭔가 가공을 하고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servlet과 같이 이런 연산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자체만으로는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이걸 또 그런 기능을 도와줄 수 있는 뭔가 더 있겠죠. 이런 부분들은 좀 나중에 보시고, 일단 이엘은 값을 표방한다는 점 기억하시고, 앞에 이렇게 여러 개 작성된 코드는 단 하나의 표현으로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지금 저희가 param을 썼지만 뭐 param value, header, header value 이런 것들 다 이용해서 키만 지정하시면 다 데이터가 추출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header 쪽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마지막으로 자, br 태그 하나 썼고요. 여기다가 header 점 user agent. 자, user agent를 먼저 저걸로 먼저 확인해 볼까요? 일단은 예, 여기서 값을 찍어 보는 것부터 string agent는 request 점 get get header 여기다가 user agent라고 치고 이거를 한번 출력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다 출력할게요.
자, 그래서 한번 새로 고쳐보면은요. 여기서부터 가야겠죠? 예. 숫자 임의로 고치고, 자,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질라, 윈도우 엔티 뭐 등등등 현재 사용하는 이 브라우저의 사양 정보가 나오는 게 바로 user agent가 되겠죠. 자, 이것도 이렇게 이엘을 쓰시면 간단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에이전트가 이렇게 나오는 거 봤는데요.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는 내장 객체 header. 자, 이걸 출력해서 한번 보시면은 이 안에 에이전트 값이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새로 고쳐 보시면은 주르르 나오네요. 그죠? 이렇게 많은 데이터가 나오고 그 안에 user agent 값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아까 제가 에이전트 뭐라 그랬어요? 이걸 통해서 이 접속한 유저가 모바일인지 혹은 피씨인지를 구분한다 그랬죠. 자, 이런 것들도 이렇게 이엘식을 통해서 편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엘을 쓰시면 간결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엘을 썼을 때 기본적인 거, Expression, 뭐다? 식이다. EL 언어는 한마디로 줄여서 뭐라고 표현한다? 이엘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러, 이것은 다 뭘로 표현이 돼요? Attribute죠. 주로 get attribute 이걸로 표현되는 게 바로 이게 되겠고요. 여기다 키를 넣게 돼 있죠. 키는 어디로? 이 가로 안에. 요 안에 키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장 객체 여러분 기억하실 거 범위별로 현재 페이지, 그 다음에 요청에 유효한 거, 그 다음에 세션에 유효한 구간, 그 다음에 전체 페이지에 쓰시는 게 어플리케이션인데 이런 단계별로 무엇이 해석이 진행된다. 어떻게? 이렇게 쓰시면은 이거를 해석한다는 거죠. 요 순서대로 차례대로 가서 해당 사항이 있으면 그대로 끝내는 겁니다. 자, param 혹은 header 같이 많이 쓰는 부분들은 제공이 내장 객체로 제공이 돼서요. 여러분들이 손쉽게 무엇을 한다? 값을 출력하는데 용이하게 쓰시는 게 뭐다? 이엘이다. 그죠? Expression Language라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xpression Language 기본 사항 마치도록 하겠습니다.